안녕하세요. 옥천 홍반 남자 천입니다. 예, 제가 오늘은 여기 이원면에 나와 있는데 최근에 여기 옥천군에 그 씨엠송을 제작을 하신다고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도대체 그 노래를 만드시는 분들은 누구인가 제가 궁금해서 또 한달음에 또 달려와 봤는데 그룹 이름이 농촌소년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기 분들을 만나 뵙고 한번 우리 농촌소년단에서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리더 한상윤이고요. 이렇게 네 명이서 그 버스킹을 위주로 하고 있고요.
네.
씨엠송도 제작하면서
이번에 씨엠송도 제작을 하고 있고
봉사도 다니면서
봉사도 <laughs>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리더 맞으시죠?
<laughs> 네, 맞습니다.
네, 리더 맞으시죠?
이제 아닐 거예요.
<laughs>
농촌소년단의 멤버 조보건이라고 하고요. 저는 뭐 다른 건 안 하고 노래만 예, 주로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농촌소년단의 조민성이고요. 잘생겼죠? <laughs> 아니, 장난 장난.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병주라고 하고요. 일단은 지금 여기 동아리에서 주 역할로 하고 있는 거는 거의 뭐 에스엔에스 뭐 그런 거 영상 편집이나 그런 걸 좀 주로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밑에다가 농촌소년단 그거 태그해 주시면은 저희도 유튜브 채널이 있으니까.
아, 유튜브 채널도 또 있으신 거죠?
네.
아, 네, 맞아요.
아.
별풍선도 쏴주시면.
<laughs> 그러면 그 지금 결성된 지가 얼마나 된 거죠, 그럼?
결성한 지는 한 네다섯 달 정도 됐어요.
네. 야, 그럼 제가 알기로 고등학교 동창이라고 했는데 한참 후에 이렇게 같은 뜻으로 모이신 거네요, 그럼.
언제 그렇게 됐지?
맞습니다.
그죠?
네, 맞아요.
야, 그거 쉽지가 않은데, 아니, 이렇게 결성하게 된 계기가 궁금한데, 저는 갑자기.
서로 다 음악 좋아하고 하니까 얘기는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옥천군에서 동아리 어떤 활동을 지원해주는 사업을 하더라고요.
어,
굳이 그냥 노래하러 모일 거면 이렇게 지원도 받으면서 또 봉사 다닐 때도 우리의 재능을 살려서 노래하면서 도와드릴 수 있으면 훨씬 효율적이고 서로 좋고 기분 좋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결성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우리 옥천군에서 이 청소년분들 동아리 활동을 지원하는 사업을 하고 있어요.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기존에 동아리 활동을 망설이시던 우리 청년분들 또 많이 계셨었는데 이번 지원으로 많이 신청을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뿌듯해, 뿌듯하면서도 참 아직은 우리 옥천군이 그래도 사, 사람 사는 곳이구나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궁금한 게 노래를 이렇게 다 좋아하신다고 하시는데 실력은 다 검증되신 건가요, 혹시?
네. 아유, 기깔나쥬. 에이.
<laughs> 아, 그래요?
이 리더 친구는 지금 실용음악과를 나와서 전공을 했고요.
네. 네네.
저희는 전공은 아닌데 그 공연 같은 거 몇 번 다니면서 경험은 다 있는 친구들입니다.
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그, 제가 알기로 여기 리더분이 이 싱어송라이터로 해가지고 그 디지털 음반이라고 하죠? 음원도 이렇게 내셨다고 하시는데.
네. 네, 맞습니다. 지금 싱글 두 개 있고요.
어,
음원이 등록된 건 한 여섯 곡, 일곱 곡 정도.
아, 그래요? 야.
지금 이제 옥천군 씨엠송 만드는 거 말고 구상하고 계신 게 혹시 있으신가요?
다음 달에 포도축제도 계획이 잡혀 있고요. 이제 칠월 초부터 저희가 기획하는 라디오를 또 하기로 했어요.
네. 아, 그래서 저기 옥천에 우리 공동체
네. 네,
예, 공동체. 아, 네,
라디오라고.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저희가 이제 프로그램을 짜가지고 저희가 진행하는,
음. 오, 그거 잘 생각하셨어요. 어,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옥천에서 태어나시고 계속 옥천에서 생활하신 거잖아요, 그죠? 우리 옥천 자랑 한번 좀.
일단 옥천이 그 뭘 시작하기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약간 지원 사업도 많이 하는 것 같고, 이제 문화 사업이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고, 약간 저희 젊은 사람들도 이제 접근하기가 되게 쉬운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이제 가, 옥- 같은 옥천에서 태어났다면은 저희처럼 이제 같이 자라고 이렇게 서로 막 유대감 있고 많이 알잖아요. 서로를 각자. 그래서 각자 모여가지고 동아리로 막 시작하고 같이 이끌어 나가는 그런 게 좀 편한 것 같고, 옥천은 약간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같이 자라고 같이 만나서 같이 활동할 수 있는.
음. 음. 그런, 그 옥천 고등학교 유명인이 누구예요?
의지할 곳이 있다.
옥천고등학교 출신?
아, 유명인 있어요. 그 조민성인가?
조민성?
연예인 엄청 유명한 사람 있는데 그 농촌소년단 멤버 중에 그 잘생기고 그 누구 있었는데 조민성 맞나 이름?
그 스리랑카에 살고.
맞지?
야, 어, 가운데 계신 분이? 예.
네.
아, 저, 아, 나구나.
아, <laughs> 이 그래도 우리 음악을 하는 이 그룹인데 살짝 맛배기로 좀 이렇게 보여주실 수 있으신지.
맛배기로요?
네. 그래야지 또 우리 보시는 분들이 어, 저 노래하는 사람 많네. 그래 할 것 같아요.
그쵸. 저, 저희가 좀 맛깔나요. 창란젓, 멸치속젓
맛깔나요? <laughs> 그래서 살짝 좀 보여주실 수 있는지 좀.
그런 느낌.
네, 하이라이트 조금 들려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와, 와. 아니, 별로, 별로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박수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아, 반응이 별로.
아니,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하루에 몇 번씩 들어요, 진짜로.
아, 너무 많이 들었어요? 아, 그래요?
저희는 한숨 자고 올 테니까 끝나면 깨워주세요. <laughs>
너를 만날 시간이야 come baby. 내가 데리러 갈 거야 on naked. Having good day, holy moly good day, like your birthday, yeah yeah. 네, 감사합니다.
이야, 와.
<laughs>
오늘 이렇게 유튜브 한번 촬영을 해봤는데, 어, 마지막으로 우리 농촌소년단 홍보 시간 하면서 한번 제가 마무리 한번 줘볼게요.
음.
자,
이건
필승! 농촌소년단의 비주얼 멤버 조민성이라고 하고요. 노래 만드는 것도 하고 공연도 다니고 재능 기부도 다니고 여러 가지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봐주시고 많이 사랑해주시고 그 군청 관계자분들 보시면 열심히 지원 좀 해주시면 잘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하고 메리 크리스마스.
Merry Christmas.
메리 크리스마스. 어, 이거 괜찮은가요? 좀 이렇게 끝나면 좀 아쉬우신가요? 이렇게 끝나면 아쉽죠?
상관
이렇게 열심히 자기 꿈을 가지고 이렇게 한마음 한뜻으로 모이셔가지고 이렇게 꿈을 펼쳐나가시는 분을 만난, 만나 뵀는데 현실에 찌든 직장인으로서 진짜 좀 반성이 되고 저도 이렇게 좀 좋은 에너지 많이 얻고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의 저희 농촌소년단 활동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옥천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 같이 안녕!
안녕.
<laughs> 아, 좀 해줘요.
안녕.
안녕!
안녕.